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가수 임영웅 씨가 어제입니다. 어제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두 장의 사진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한 장은 이렇게 낮에 찍은 사진이고 또 한 장은 이거 야간에 찍은 사진인데, 자, 이렇게 운동을 하고 러닝을 하고 찍은 사진이에요. 이게 또 화제가 되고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낮에 찍은 사진인데요. 아, 대단한 비주얼을 보이고 있어요. 이 기럭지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이고요. 이것은 밤에 운동을 하고 찍은 사진이에요. 자, 이 사진과 관련해서 많은 팬 여러분들이 이 손가락 부분을 이야기하시는 분이 좀 많이 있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다친 거 아니냐, 기부스로 한 거냐, 반지를 낀 거냐라고 하는데, 지금 모양새로 보면요, 축구를 하다 접질렸나요? 이렇게 기부스를 손가락을 접질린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걱정을 하고 있고, 또 일부 팬들은 손이 너무 빨갛다, 너무 추위에 이렇게 손가락이 빨개진 것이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많은 팬 여러분들이 이 비주얼에 놀랍니다. 이 기럭지를 보세요. 다리의 기럭지를 보세요. 이런 부분에 지금 놀라고 있는데, 요 사진도 화제가 되고 있고, 또 한 사진이 이 런닝하는 사진이에요. 밤에 이렇게 요즘에도 계속해서 야간에도 런닝을 하지 않습니까? 체력 단련을 위해서. 제목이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추위 속에서도 런닝으로 이렇게 체력 관리를 하고 있다. 이게 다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체력 관리하는 거예요. 체력 단련하는 거예요. 춥지만 이겨내야지. 팬들을 위해서, 영웅시대를 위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체력 단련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밤마다 운동을 하는 거예요. 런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요, 임영웅이 이렇게 운동을 하는 그런 매일의 활동이 팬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거예요. 나도 임영웅 따라서 운동해야지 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요, 임영웅이요, 국민 건강지킴이 역할도 하는 거예요. 나도 임영웅처럼 운동을 해야지. 임영웅은 하루 일과가 운동하고 연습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에 많은 팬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낙원내챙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임영웅이 국민 지킴이 역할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는데, 자, 어제 이렇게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사진을 올렸는데 좋아요가 27,000개가 찍혔고요. 댓글이 3,060개예요.
자, 볼게요. 요 사진하고 요렇게 두 개의 사진을 올렸고, 이제 너무 춥지만 그래도 이겨내야지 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이 인스타그램에 글과 사진을 올렸는데, 자, 댓글이 난립니다. 여기 보면요, 댓글에 보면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댓글을 보면요, 내 가수 얼굴 보니 산소같이 숨 쉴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좋아하시는 팬들의 댓글이 있었고, 오빠 덕분에 좋은 습관 66일 도전 중이다. <laughs> 임영웅 덕분에 임영웅 따라하기를 하는 거예요. 임영웅처럼 운동하고 런닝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분은 오빠 덕분에 좋은 습관 66일 도전 중이다. 함께 건강 챙기자. 이렇게 댓글을 쓰신 분도 있고, 역시 언제나 멋진 폭발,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여기 보면요, 멀리 보도 임짱이다, 역시 히어로다 라고 이렇게 댓글 쓰신 분도 있고, 화이팅, 이렇게 멋진 일인가 라고 이렇게 쓰신 분도 있고요. 그래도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쓰신 분도 있고요. 영웅이 다음에는 셀카도 부탁해요. 임영웅 대박, 멋집니다. 임영웅 저도 열심히 운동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임영웅과 함께 이렇게 운동을 계속해야지. 임영웅도 이렇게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 콘서트를 준비하기 위해서, 리사이틀을 준비하기 위해서 노래 연습도 하지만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 체력 단련을 해야 2시간 반, 3시간의 단독 콘서트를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팬들에게 더 좋은 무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것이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거예요. 나도 임영웅 따라서 운동해야지. 66일 이 습관을 도전하는 그런 팬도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영웅님 저도 열심히 운동합니다 라고 쓰고 있고요. 오우 어쩔 거양 뭐 이렇게 쓰신 분도 있고, 이 기록지 어쩔 이렇게 쓰신 분도 있어요. 이 기록지, 자, 다시 한번 볼까요? 기록지를 볼까요? 자, 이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아우 대박. 저 우월한 기록지 보소. 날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쓰신 분도 있고, 뉴스장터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요, 이렇게 또 글을 올리신 분도 있어요. 여기 보면요, 추워서 손이 저렇게 빨간데 하여간 요즘 보기 드문 죄송합니다. 보기 드문 희귀하고 존경스러운 젊은이인 것만은 사실이에요. 제가 영웅시대이고 우리 영웅님이 우리들의 우주인 게 얼마나 다행이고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쓰신 분도 있어요.
대단한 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손가락 다쳤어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손가락에 이게 지금 반지 같지는 않고 축구를 하다가 약간 접질렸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쨌든 만약에 다쳤다면 빠른 쾌유 부탁하고요. 아마 뭐 리사이틀 공연까지는 큰 문제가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기럭지 너무 이쁘다. 오빠야 덕분에 여기 써 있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오빠야 덕분에 좋은 습관 66일 쭉 도전 중. 함께 낙원 내챙 하자구요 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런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게 임영웅이에요. 그러니까 영웅시대가 되면요, 임영웅을 응원하고 사랑하는데 행복을 느끼지만은 임영웅 따라하면서 건강도 챙기는 그런 부수적 효과도 있다고 이렇게 지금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상호 윈윈 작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영웅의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두 장의 사진을 올리고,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쓰지 않았습니까? 자, 볼까요? 쭉 보면요. 이제 너무 춥지만 그래도 이겨내야지. 춥지만 운동해야 한다는 거예요. 영웅시대 여러분, 그리고 임영웅 팬 여러분들도요, 춥지만 움츠리지 말고 나가서 운동을 해야 건강 챙길 수 있다 라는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야간에도 운동을 하는 임영웅의 모습, 이렇게 멋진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는, 이렇게 기록기를 보여주고 임영웅의 낮의 모습. 자, 이렇습니다. 이게 또 화제가 되고 있고 기사가 되고 있어서 다시 볼까요? 제목이 임영웅이 추위 속에서도 런닝으로 체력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겨내야지 연말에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에 더 멋진 무대, 더 힘찬 무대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본인의 체력 관리를 위해서 이렇게 계속 매일 운동을 하고 있고, 이 같은 임영웅의 매일 습관이 임영웅 팬 여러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긍정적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